나의 소중한 계정에 비싼 장비와 재화가 많지만 시간이 없어 부주 대리 육성이 필요하신 분들, 부주나 대리가 필요한데 먹튀할까봐 걱정되고 어떤 인증을 받아야 하고 만약 먹튀 시 소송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머리 아프신 분, 페이스북 오픈톡 헝그리앱 등에서 개인 기사를 구하거나 구하신 분, 바로템 매니아 아이디팜 등에서 분류에도 없는 부주 육성 대리 맡기고 안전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대리 부주 육성 전문으로 수천 건을 넘게 진행하며 수많은 먹튀와 사기를 당하신 분을 보고 또 직접 당하기도 했습니다. 위의 방식으로 구하거나 구하신 분들은 본인이 선택한 기사를 얼마나 믿으시며 문제 발생 시 고소나 소송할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보통 다른 사람의 계정을 맡아서 키워주겠다는 사람들은 일정한 수입이 없는 백수가 태반입니다. 한두 번 믿고 맡겨서 일을 수행하더라도 사람은 극한의 상황에 처하면 생존 본능 때문에 타인에 대한 도덕심보다 자신의 생존이 우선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본인이 힘들면 타인의 재산을 쉽게 훔칩니다. 옛말에 사흘 굶어서 남의 담 안 넘는 놈 없다라는 말도 있는 것처럼 나는 너무 힘드니까 내가 한 잘못쯤은 정당하다 이런 식으로 스스로를 합리화합니다. 또한 개인기사라며 필리핀 작업장에 맡기고 바로템 매니아 아이디팜은 안전한 줄 알고 맡겼다가 먹튀당하고 고객센터에 문의했더니 대리 관련은 약관 위반이라 도와줄 수 없다거나 기사가 인증한 게 에이아이로 만들거나 가짜인 경우 등 수없이 많은 피해를 보았습니다. 저희 레기온팀은 기사를 엄격하게 선발하며 소송도 여러 번 진행해봤으며 게임 소송 전문 대리인이 있어 혹시나 먹튀나 해킹 발생 시 기사가 맡긴 보증금과 소송 진행을 도와드립니다. 모든 기사가 업무 위탁 전자계약서를 작성하며 범죄수사 경력 조회해보서와 신분증 입금계좌 연락처를 확인하여 신원이 확실하게 보증된 기사들만 배치합니다.